여기 한글 때문에 경악을 금치 못하는 한 여학생이 있습니다.
I just had a thought. Uh, So, so I took Korean in college, but then I was thinking, how does Korean Sign Language work, right? Because how do you do the letters? I looked the shit up. It's crazy. Okay. Sorry, I had to compose myself. I was getting a little too excited. So Korean, the language as it's written, it's it was literally made for the poorer classes so that they could be literate because Hanja, like Chinese, is too complicated. Anyway, so K- Korean Sign Language is essentially just exactly how it's written. So g, n, d, r, m, uh, what is it? B, and this is n, sh, the sh. Dude, this shit is so cool. I need to go learn the vowels. Give me a minute.
대체 이 여학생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사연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 버튼 한 번만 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델린 리버스예요. 평범한 미국 뉴욕의 고등학생이죠. 특별히 눈에 띄는 외모도 아니고 뛰어난 재능도 없어요. 저는 친구들에게 호감을 줄 만한 것도 없는 그저 평범한 학생이었습니다. 하지만 저의 평범한 일상은 어느 날 갑자기 무너져 내렸어요. 같은 반 친구가 하품하고 있는 제 사진을 몰래 찍어 스냅챗에 올렸는데 그게 시작이었죠. 제 외모를 비하하는 밈이 순식간에 퍼져나갔어요. 학급 친구들 사이에서 저는 조롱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아침에 학교에 가는 게 두려워졌어요. 누군가 저를 보고 웃을까봐 또 어떤 모욕적인 말을 들을까봐 걱정되었죠. 학교 교실에 들어가면 모두가 저를 피하고 아무도 제게 말을 걸지 않아요. 점심시간에도 학교 식당 구석에 앉아 홀로 점심을 먹었습니다. 가끔 누군가 제 옆을 지나가며 작게 속삭이는 소리가 들려요. 저 얼굴 좀 봐, 어떻게 저렇게 생겼지? 그 말들이 제 가슴에 비수처럼 꽂혔어요. 학교에서 보내는 시간이 지옥 같았습니다. 수업 시간에도 집중할 수 없었어요. 선생님이 질문을 하면 고개를 숙이고 눈을 피했죠. 대답을 해도 누군가 비웃을 것 같았거든요. 점점 더 자존감이 떨어져만 갔어요. 말수가 줄어들고 사람들과 눈을 마주치는 것조차 힘들어졌습니다. 집에 돌아오면 방에 틀어박혀 음악을 들었어요. 음악 속에 빠져 현실을 잊으려고 했죠. 때로는 티비를 보며 시간을 보냈어요. 다른 사람들의 삶을 보면서 제 상황을 잊을 수 있었거든요. 하지만 그것도 잠시뿐이었어요. 밤이 되면 다시 내일 학교에 가야 한다는 생각에 불안해졌습니다. 부모님께 말씀드리고 싶었지만 차마 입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걱정하실까봐 또 제가 나약하다고 생각하실까봐 두려웠죠. 그래서 혼자 견디기로 했어요. 하지만 날이 갈수록 우울함은 깊어졌습니다. 웃는 일이 점점 줄어들었고 매사에 의욕이 없어졌어요. 학교 상담 선생님을 찾아갈까 고민도 했어요. 하지만 그러면 더 약해 보일 것 같아 포기했죠. 스쿨 폴리스에게 말해볼까 하는 생각도 들었어요. 미국 학교에서 스쿨 폴리스를 두는 이유가 학생들의 안전을 지키고 학교 폭력을 예방하기 위해서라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천구백구십구 년 콜럼바인 고등학교 총기 사건 이후로 많은 학교에서 school police 제도를 도입했대요. 하지만 결국 school police에게도 말하지 않기로 했어요. 제가 겪은 따돌림의 증거가 될 만한 것들을 아이들이 이미 삭제해버렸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스냅챗에 올라왔던 사진들도 이미 사라졌을 테고 증거 없이 제 말만으로는 아무도 믿어주지 않을 것 같았어요. 오히려 고자질쟁이로 낙인 찍혀 상황이 더 나빠질까봐 두려웠죠. 그래서 저는 혼자 이 상황을 견디기로 했어요. 대신 일기를 쓰기 시작했어요. 제 마음속 이야기를 털어놓을 곳이 필요했거든요. 노트북에 매일 밤 그날 있었던 일들을 적어내려갔어요. 일기장에 제 슬픔, 분노, 두려움을 모두 쏟아냈죠. 오늘도 복도에서 누군가 날 보고 속삭였어. 정말 듣기 싫었지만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 점심시간에 또 혼자 앉아 있었어. 언제쯤 누군가 내 옆에 앉아줄까. 이런 글들을 쓰면서 눈물을 흘리기도 했어요. 하지만 이렇게라도 마음을 달래려고 노력했죠. 일기를 쓰는 동안만큼은 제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할 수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글로 남기면 언젠가는 이 모든 게 지나갈 거라는 희망을 가질 수 있었어요. 제 마음의 상처를 조금씩 치유해 나가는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비티에스의 노래를 듣게 되었어요. 그들의 음악과 메시지가 제 마음에 와닿았죠. 자신을 사랑하는 것의 중요성을 노래하는 가사가 제 마음을 울렸습니다. 그때부터 조금씩 제 자신을 돌아보기 시작했어요. 비티에스의 음악을 자주 듣게 되면서 한국 문화에도 관심을 갖게 되었어요. 그들의 음악뿐만 아니라 한국의 드라마, 영화, 음식 등에 대해 알아가기 시작했죠. 이렇게 새로운 관심사가 생기니 아이들의 따돌림에 신경을 덜 쓰게 되었어요. 학교에서의 상황은 여전히 힘들었지만 이제는 그것을 견딜 수 있는 힘이 생겼습니다. 비티에스를 통해 한국 문화에 빠져들면서 저는 한국어에 대한 호기심도 커졌어요. 마침 우리 학교에서 제이 외국어로 한국어 과목을 선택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죠. 저를 놀리던 아이들은 한국어 수업엔 관심이 없을 거라는 생각도 한몫했습니다. 그 시간만큼은 자유로울 수 있을 것 같았어요. 망설임 없이 한국어 수업을 신청했어요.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게 두렵기도 했지만 동시에 설레기도 했습니다. 첫 한국어 수업 날 저는 긴장된 마음으로 교실에 들어섰어요. 그때 제 눈에 들어온 건 보라라는 한국 학생이었죠. 보라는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앉아 있었어요. 수업 태도도 열정적이고 뭔가 다부져 보였습니다. 저도 모르게 그녀에게 시선이 갔어요. 미국인인 저보다 더 당당해 보이는 모습이 부러웠습니다. 게다가 한국어 선생님은 정말 친절하셨어요. 처음부터 어려운 문법을 가르치시는 대신 간단한 인사말부터 시작하셨죠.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저는 아델린입니다. 같은 기본적인 표현들을 배웠어요. 처음에는 발음이 어색했지만 반복해서 연습하다 보니 점점 나아졌습니다. 한글을 배우기 시작하면서 저는 그 독특한 구조에 완전히 매료되었어요. 자음과 모음을 조합해 글자를 만드는 방식이 너무나 논리적이고 체계적으로 느껴졌죠. 선생님께서 한글의 창제 원리에 대해 설명해 주셨는데 한글의 과학성에 정말 놀랐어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한글이 가난한 백성을 위해 만들어진 문자 체계라는 거예요. 세종대왕의 어리석은 백성도 쉽게 익혀 날마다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한글을 만들었다는 이야기에 저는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런 배경 때문에 한글은 배우기 쉽고 실용적으로 설계되었다는 걸 알게 되었죠. 자음이 발음기관의 모양을 본떠 만들어졌다는 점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기역은 혀의 뒷부분이 입천장에 닿는 모양을, 니은은 혀가 윗잇몸에 닿는 모양을 본떴다고 해요. 이런 원리를 알고 나니 한글을 배우는 게 훨씬 재미있어졌죠. 발음할 때마다 입안에서 일어나는 변화를 상상하면서 글자를 쓰게 되니 마치 제 입안에서 글자가 태어나는 것 같았어요. 또한 한글은 발음 원리에 기반하여 제작되었다는 점도 흥미로웠어요. 자음과 모음의 조합으로 거의 모든 소리를 표현할 수 있다는 게 신기했죠. 영어나 다른 언어들과 달리 한글은 소리나는 대로 적을 수 있어서 외국인인 저도 읽고 쓰는 게 훨씬 수월했어요. 더욱 놀라운 건 약 육백 년 전에 만들어진 한글이 현대의 디지털 시대에도 매우 유용하게 사용된다는 점이었어요. 컴퓨터나 스마트폰에서 한글을 입력하는 게 얼마나 빠르고 편리한지 경험해 보았습니다. 자음과 모음을 조합하는 한글의 구조가 디지털 기기의 키보드 입력 방식과 잘 맞아떨어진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이런 한글의 특성들을 배우면서 언어가 단순히 의사소통의 도구를 넘어 다양한 형태로 표현될 수 있다는 걸 배웠어요. 특히 한글이 수어로 표현하기에도 매우 편리하게 설계되어 있다는 사실에 놀랐죠. 한글의 자음과 모음 모양이 손동작으로 쉽게 표현될 수 있대요. 기역은 검지를 구부린 모양으로, 아는 손바닥을 펴고 엄지를 세운 모양으로 표현한다고 해요. 이런 식으로 한글의 모든 자음과 모음을 손동작으로 나타낼 수 있다니 정말 신기했어요. 수업이 거듭될수록 한국어의 매력에 빠져들었어요. 존댓말과 반말의 개념, 어순의 차이, 다양한 조사의 사용이 영어와는 다른 문법 구조가 신기했죠. 때로는 어려웠지만 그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는 과정이 즐거웠어요. 새로운 단어나 표현을 배울 때마다 성취감이 느껴졌습니다. 한국어를 배우면서 제 자신감도 조금씩 회복되기 시작했어요. 수업 시간에 발표를 할 때마다 친구들이 저를 응원해 주었죠. 처음으로 제가 무언가를 잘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이전에는 늘 주변 시선을 의식하며 움츠러들었는데 이제는 조금씩 당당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보라가 먼저 저에게 다가왔어요. 안녕 아델린, 한국어 공부는 어때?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처음에는 놀라서 대답을 못했어요. 하지만 보라의 따뜻한 미소에 용기를 내어 대화를 이어갔죠. 비티에스 이야기로 시작해서 한국 문화에 대한 이야기로 대화가 이어졌어요. 보라는 제가 한국 문화에 관심이 많다는 걸 알고 정말 기뻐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보라와 저는 점점 가까워졌어요. 쉬는 시간마다 만나 이야기를 나누고 때로는 함께 한국어 공부를 했죠. 보라는 제게 한국의 다양한 측면을 소개해 주었어요. 한국의 음식, 패션, 예절 등 한국 문화부터 한국의 역사와 전통까지 여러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특히 기억에 남는 건 보라네 집에 초대받아갔을 때였어요. 보라의 엄마가 우리를 위해 특별히 떡볶이를 준비해 주셨어요. 빨간 고추장 양념에 매운 떡볶이와 함께 제가 매운 음식을 잘 못 먹을 수 있다고 간장 베이스의 떡볶이도 따로 만들어 주셨죠. 그 세심한 배려에 정말 감동했어요. 아델린, 이건 우리나라 대표 간식이야. 한번 먹어봐. 보라가 말했어요. 조심스럽게 한 입 먹어보니 쫄깃한 떡의 식감과 달콤하고 짭짤한 맛이 어우러져 정말 맛있었어요. 용기를 내어 매운맛에도 도전했죠. 저도 모르게 침샘이 마구 폭발하는 것 같았어요. 맵긴 한데 뭔가 스트레스가 막 날아가는 그런 맛이었답니다. 매운 걸 잘 못 먹는데도 자꾸 손이 가더라고요. 와, 이거 정말 맛있어요. 제 반응에 보라와 보라 엄마는 함박웃음을 지으셨죠. 그날 이후로 저는 한국 음식에 더 큰 관심을 가지게 되었어요. 보라와 함께 학교 근처에 있는 한국 식당을 찾아가기도 하고 집에서 라면도 끓여서 먹어보았죠. 이런 경험들이 한국 문화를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어요. 보라와 친해지면서 학교 생활도 더 즐거워졌습니다. 여전히 일부 학생들의 시선은 불편했지만 이제는 그것에 덜 신경 쓰게 되었죠. 한국어 수업과 보라와의 우정이 제게 큰 힘이 되었어요. 처음으로 학교에 가는 게 기다려지기 시작했습니다. 한글의 아름다움에 대해서도 점점 더 깊이 알아갔어요. 캘리그라피로 쓴 한글을 보면서 너무 예쁜 글씨체에 감탄했어요. 한글이 단순히 의사소통의 도구를 넘어 예술의 한 형태가 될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이런 발견들이 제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이렇게 한국어를 배우면서 저의 일상은 조금씩 변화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모든 것이 순탄했던 건 아니에요. 새로운 도전도 있었죠. 그중 하나가 바로 중국인 이민자 클로이 첸과의 갈등이었습니다. 클로이는 제가 보라와 친하게 지내는 것을 못마땅해 했어요. 어느 날 클로이가 저에게 다가와 이상한 말을 했죠. 너 알아? 한국어는 사실 중국의 언어라고. 곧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될 거야. 근데 한국인들은 왜 자기들 것이라고 우기는지 모르겠어. 저는 그 말을 듣고 당황스러웠어요. 사실 관계가 맞는지도 의문이었고 왜 그런 말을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게다가 클로이 첸이 한국어를 배우는 이유가 저를 더 경악하게 만들었어요. 자신의 나라 언어라서 당연히 배워야 하는 거 아니냐는 거였죠. 클로이의 말에 저는 깜짝 놀랐어요. 한국어를 배우는 이유가 자신의 나라 언어이기 때문이라는 말은 이해할 수 없었죠. 더 놀라운 건 그녀의 확신에 찬 표정이었어요. 이 대화를 우연히 들은 보라가 클로이 앞을 가로막았어요. 보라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말했어요. 클로이, 그건 사실이 아니야. 한글은 분명히 한국에서 만들어진 문자야. 그리고 이미 유네스코 세계기록 유산으로 등재되어 있다고. 클로이는 즉시 반박했어요. 하지만 한자는 중국에서 온 거잖아. 한국도 과거에는 한자를 사용했고, 그래서 한국어의 기초가 중국어에서 왔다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야. 보라는 어이없어 하면서도 차분히 대답했어요. 한자를 사용한 건 맞지만 중국어를 사용한 건 아니잖아. 한글은 한자와는 완전히 다른 문자 체계야. 한글은 세종대왕이 천사백사십삼 년에 창제했고, 전 세계 문자 중 유일하게 만든 사람과 날짜가 정확히 기록된 문자라는 말을 덧붙였습니다. 클로이는 여전히 납득하지 못한 듯 했어요. 그래도 한국 문화의 많은 부분이 중국에서 유래했잖아. 그걸 부정할 순 없을 거야. 보라는 이에 대해 설명을 이어갔어요. 문화 교류는 자연스러운 거지만 그게 한 문화의 고유성을 부정하는 근거가 될 순 없어. 중국은 최근 한국의 여러 문화유산을 자신들의 것이라 주장하고 있으며 김치까지도 중국 문화라고 주장하는 문화 공정을 인기 연예인을 동원해서 조직적으로 펼치고 있다고 했습니다. 보라는 마지막으로 충격적인 소식을 전했어요. 최근에는 비빔밥도 중국 문화유산으로 등재하려고 한다며 그러면 미국에 있는 차이나타운의 문화와 음식을 미국에서 자신들의 문화라고 주장해도 된다는 거냐고 물었죠. 클로이는 잠시 말을 잃은 듯 보였어요. 그녀의 표정에서 혼란스러움이 읽혔죠. 하지만 끝까지 자신의 주장을 굽히지 않다가 더 이상 반박할 말이 없으니 화를 내면서 가버렸어요. 그 일이 있은 후 클로이는 저와 보라를 곱지 않은 시선으로 째려보기 일쑤였습니다. 그럴수록 보라는 더 당당하게 클로이 앞을 지나가곤 했어요. 보라의 이런 태도에 저도 많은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나를 귀찮게 하는 사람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당당하게 대하는 모습이 지난날의 제 모습과는 달랐죠. 한편으로 한글과 한국어의 기초를 익히면서 저는 새로운 도전을 맞이하게 되었어요. 뉴욕 한국문화원에서 주최하는 한글벽 캠페인에 세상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를 주제로 응모에 참여할 수 있다는 소식을 들었거든요. 보라는 함께 응모해 보자고 흥분해 있었답니다. 아델린, 우리 같이 응모해 볼까? 내가 배운 한국어로 메시지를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보라의 격려에 용기를 내어 참가하기로 했습니다. 메시지를 만드는 과정은 쉽지 않았어요. 제한된 한국어 실력으로 의미 있는 문장을 만들어야 했거든요. 게다가 제가 알고 있는 아름다운 말들이 그다지 많지 않았어요. 여러 번 고치고 또 고치면서 밤을 새우기도 했죠. 때로는 좌절감도 느꼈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도전했어요. 제가 응모하는 이 글은 뉴욕 맨해튼의 삼십이 번가에 있는 칠 층 높이 건물 벽에 채워질 문구 중에 하나가 될 거래요. 그 벽에는 한글 문구가 빼곡하게 채워질 예정이라는 거였습니다. 놀라운 건 이 벽을 한국인뿐 아니라 전 세계에서 한글로 보낸 다양한 메시지로 채울 거래요. 거대한 벽이 전 세계에서 모인 한글 메시지로 가득 차게 된다니 정말 믿기 힘들었어요. 이 프로젝트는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의 다양한 인생 문장들을 모으는 과정이 포함되어 있죠. 한국과 한국 문화에 대한 전 세계의 뜨거운 관심을 보여주는 좋은 예라고 생각했어요. 저도 그 벽의 일부가 되고 싶다는 강한 열망이 생겼어요. 그래서 더욱 열심히 메시지를 만들어 나갔어요. 제가 겪은 경험을 바탕으로 다양성의 가치를 전하고 싶었거든요. 여러 날의 고민 끝에 마침내 다름은 아름다움이다라는 문구의 메시지를 완성했어요. 이 짧은 문장에 제가 느낀 모든 감정과 깨달음을 담으려고 노력했죠. 응모 결과를 기다리는 동안 정말 긴장되었어요. 제 메시지가 꼭 채택되었으면 좋겠다는 간절한 마음과 함께 혹시 제 메시지가 너무 서툴지는 않을까, 실수를 하지는 않았을까 걱정도 되었죠. 하지만 동시에 이런 도전을 했다는 것 자체가 뿌듯하기도 했어요. 전 세계 사람들과 함께 이 프로젝트에 참여했다는 사실이 저에게 큰 의미로 다가왔어요. 제 메시지가 선정되지 않더라도 이런 경험을 할 수 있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다고 생각했죠. 그리고 이 과정에서 제 한국어 실력도 많이 늘었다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그렇게 초조하게 기다리던 몇 주 후에 놀랍게도 제 메시지가 당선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제 눈을 의심했어요. 정말 믿기지 않았거든요. 제 이름을 확인하고 또 확인했죠. 제 메시지가 그 거대한 벽의 한 부분을 차지하게 된다고 생각하니 가슴이 뛰었어요. 당선 소식을 들은 후 보라와 함께 전시된 건물을 방문했어요. 맨해튼의 번화가에 위치한 거대한 빌딩 앞에 도착했을 때 저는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웅성거리며 건물 벽면을 올려다보고 있었어요. 그들의 표정에는 경이로움과 호기심이 가득했죠. 와, 저게 다 한글이야? 정말 아름답다. 저 문구들이 무슨 뜻이지? 이런 말들이 이곳저곳에서 들려왔어요. 사람들 사이를 비집고 앞으로 나아가면서 저도 고개를 들어 벽면을 바라봤습니다. 그 순간 숨이 멎는 것 같았어요. 거대한 건물 벽면 전체가 한글 메시지로 가득 차 있었어요. 다양한 색상과 크기로 쓰인 한글이 마치 예술 작품처럼 보였죠. 나를 사랑으로 가득 채울 거야. 미래는 희망으로, 지금은 사랑으로. 힘을 빼면 더 큰 힘이 생긴다 같은 깊이 있는 문구들도 있었어요. 그리고 마침내 제 메시지를 발견했습니다. 다름은 아름다움이다라는 문구가 벽면에 새겨져 있었어요.
그 순간 제 눈에 눈물이 고이고 말았습니다. 아름답고 의미 있는 활동에 참여했다는 것에 크게 감동했어요. 보라가 제 어깨를 꼭 잡아주었어요. 아델린, 네 메시지가 정말 아름답다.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줄 거야. 그녀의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니 여러 나라에서 온 것 같은 다양한 인종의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그들 모두가 한글의 아름다움에 매료된 듯 했죠. 그날은 취재 열기도 대단했어요. 여러 방송국의 카메라와 마이크가 이곳저곳에서 보였고 기자들은 바쁘게 인터뷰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그중 한 기자가 우리에게 다가왔어요. 혹시 이 캠페인에 참여하신 분이신가요? 처음에는 카메라 앞에 서는 게 무서워서 인터뷰를 거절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보라가 저를 격려해 주었죠. 아델린, 너의 이야기가 다른 사람들에게 힘이 될 수 있어. 용기를 내봐. 보라의 말에 용기를 내어 인터뷰에 응했습니다. 인터뷰에서 저는 한국어를 배우게 된 계기와 한글의 아름다움에 대한 제 생각, 그리고 이번 캠페인에 참여하면서 느낀 점들을 이야기했어요. 처음에는 떨렸지만 말을 이어갈수록 자신감이 생겼죠. 제 경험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생각에 진심을 다해 이야기했습니다. 이 인터뷰는 뉴스에도 보도되었어요. 제 이야기가 방송을 탔다는 게 믿기지 않았죠. 부모님도 방송을 보시고 깜짝 놀라셨어요. 심지어 제가 한국어를 배우고 있었던 것도 몰랐다면서 미안해 하셨죠. 하지만 그보다 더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학교에서 친구들이 저에게 다가오기 시작한 거예요. 아델린, 티비에서 봤어. 정말 대단해. 한국어 너무 멋지더라. 이런 말들을 들으면서 저는 조금씩 자신감을 얻기 시작했습니다. 인터뷰 방송 이후 제 학교 생활은 크게 변화했어요. 전에는 저를 무시하거나 놀리던 친구들이 이제는 관심을 가지고 다가오기 시작했죠. 처음에는 이 변화가 어색하고 불편하기도 했어요. 과연 이 관심이 진심일까 하는 의구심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마음을 열기 시작했어요. 몇몇 친구들은 진심으로 사과를 했고 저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었죠. 아델린, 우리가 너에게 한 행동들 정말 미안해. 내가 얼마나 힘들었을지 이제야 알겠어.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가슴 한켠이 뭉클해졌어요. 반 친구들의 한국어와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도 커졌어요. 친구들이 저에게 한국어를 가르쳐 달라고 요청하기도 했죠. 아델린, 안녕하세요는 어떻게 말해? 한국 음식 중에 뭐가 제일 맛있어? 이런 질문들을 받으면서 저는 작은 문화대사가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학교 한국어 수업의 분위기도 바뀌었어요. 더 많은 학생들이 수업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고 수업 참여도도 높아졌죠. 선생님께서는 제게 수업 도우미 역할을 제안하셨어요. 처음에는 부담스러웠지만 이 역할을 통해 더 깊이 한국어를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보라와의 우정은 더욱 깊어졌어요.
우리는 서로의 문화에 대해 배우며 성장했죠. 보라는 저에게 더 많은 한국 문화를 소개해 주었고 저는 보라에게 미국 문화의 다양성을 설명해 주었어요. 이 과정에서 우리는 문화의 차이를 존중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학업 성적도 향상되기 시작했어요. 한국어를 배우면서 익힌 학습 방법과 집중력이 다른 과목에도 적용되었죠. 특히 언어 과목에서의 변화가 컸어요. 영어 선생님께서는 아델린, 네 글쓰기 실력이 많이 좋아졌어. 다른 언어를 배우는 게 도움이 된 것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변화들을 겪으면서 저는 제 자신에 대해 잘 알게 되었어요. 전에는 제 모습을 부끄러워했지만 이제는 제 자신에 있는 모습 그대로를 사랑하게 되었죠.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은 저의 미래 계획에도 영향을 미쳤어요. 대학에서 동아시아학을 전공하고 싶다는 꿈이 생겼죠. 그리고 한국에 직접 가서 보라에게 들었던 한국 문화를 직접 체험하고 싶습니다. 부모님도 한국 방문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계세요. 한국에 방문하면 후기를 다시 글로 남겨드릴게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글과 한국어를 배우면서 학교 생활의 어려움을 헤쳐나가게 된 아델린의 사연 어떠셨나요? 뉴욕 맨해튼을 수놓은 한글벽과 그곳에 새겨진 수많은 사람들의 세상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에 깊은 공감과 함께 한글의 아름다움과 예술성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세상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를 댓글에 남겨보세요. 지금까지 감동적인 사연을 소개하는 감동더하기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